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생일이라 가지고 한번 이거 풍선을 한번 개봉해 볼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. 일단 뜯었거든요. 여기 대충 이런 게 그려져 있는데 이게 풍선인 것 같고요. 네, 이것도 풍선인 것 같고요. 이거는 뭐 달아놓는 것 같고요. 이거는 뭐 풍선 고정시키는 것 같고요. 이것도 달아놓는 것 같고요. 이것도 달아놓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아! 아하! 이것도 달아놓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설명서인 것 같네요. 제가 일단 볼게요, 설명서를. 음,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자, 자, 손바닥 대. 네, 이거는 뭐 뭔지 모르겠어요. 음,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거는 풍선인 것 같아요. 뒤돌아보면 하츄핑 있고요. 자세히 보면 티니핑이라고 거꾸로 써져 있습니다. 여기에 티, 니, 핑, 캐츠라고 적혀져 있고요. 음, 뭐 이렇게 나오죠? 반이 됐고요. 네, 이거는 이게 저희 엄마가 일곱 시에 오는데 일곱 시 날, 일곱 시 때 나머지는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